앞으로 진짜 다른 카페 안 갈 거죠?
아, 진짜 절대 안 가요. 진짜 야, 이 믿음을 내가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? 아, 이거 뭐 이렇게 꺼낼 수가 없어요.
앞으로 이거 다 지키면 믿을게요.
이게 뭐예요? 단골 계약서? 다른 카페 절대 절대 안 가기.
진짜 이번에 걸리면 주호 씨 평생 안 볼 거예요.
콜입니다. 그럼 저도 뭐 하나 써도 돼요?
육 번 사장님은 단골 손님 중에 주호한테만 제일 잘해주기. 콜?
그럼 저도 콜.
주호 씨, 오늘 커피 맛은 어때요?
음. 와. 근데 딱 하나 아쉬운 게 있어요.
뭔데요?
중독성이 너무 강해. 일이 손에 막 안 잡혀버려.
헐, 병원 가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솔직히 말해요. 뭐 탔죠?
헉! 들켰다.
신고합니다.
주호 씨?
어, 사장님이 여기 어떻게?
아, 지나가다 보여서요. 잘 지내셨어요?
저, 야, 잘 지냈죠?
누구예요?
아, 여기는 제가 전에 다니던 전 카페 사장님이세요.
아, 전 카페. 안녕하세요. 저는 주호 씨가 현재 다니는 현 카페 사장 김나은입니다.
주호 씨가 저희 카페 안 오고 새로 다니는 카페가 이런 카페였구나.
네, 이런 카페 주호 씨가 참 좋아해요.
아닌데, 주호 씨는 인스타 감성 있는 그런 카페 좋아하는데? 우리 카페처럼.
아닌데, 주호 씨는 인스타 접었는데.
하긴 주호 씨 주변에 이런 카페밖에 없으면 인스타 할 맛 안 나긴 하겠어요. 그쵸?
그래요? 그럼 사장님 카페 이름 좀 알려주세요. 다음에 꾸밀 때 참고 좀 하게요.
아, 영카페라고 여기서 한 오 분 거리에 있어요.
아, 여기구나. 어머, 네이버 평점이 사 점 사팔이네요?
사장님도 열심히 하시면 금방 높아지실 거예요.
괜찮아요. 저희는 사 점 칠팔이라.
리뷰 이벤트를 많이 하셨나? 평점이 그렇게 높을 만한 카페는 아닌데.
아직 저희 카페 커피를 못 드셔서 그래요.
어머, 종이빨대를 쓰시나 보다. 주호 씨는 종이빨대 싫어하는데.
어머, 아직 주호 씨를 잘 모르시나 보다. 주호 씨도 이제 환경 생각해서 종이빨대 쓰는 거 좋아해요.
주호 씨, 저희 카페 다시 오시면 샷 추가 무료로 해드릴게요.
단골한테 샷 추가 무료는 당연한 거 아닌가? 저는 서비스로 쿠키까지 드리고 있는데.
쿠키 받고 케이크까지 서비스로 드릴게요, 전.
아, 그럼 두 분이 남는 게 없으실 것 같은데.
저는 쿠키랑 케이크 받고 오실 때마다 쿠폰 두 번씩 찍어드릴게요.
전 세 번.
전 네 번, 전 여섯 번, 전 여덟 번.
전 다섯 번. 전 일곱 번.
그만하세요! 뭐 하시는 거예요? 그럼 두 분 다 남는 거 하나도 없으시잖아요.
근데요, 주호 씨.
주호 씨한테 전 카페가 있는 건 몰랐네요, 제가.
그게 말 못해서 미안해요. 왜냐면 제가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 나왔거든요. 쿠폰도 다 버렸고 카페 인스타도 언팔했고.
하나는 안 하셨잖아요.
뭔데요?
비 오는 날 저희 카페에서 우산 빌리시고 반납 안 하셨잖아요.
아, 맞다.
아, 맞다.
아니, 그게
우산 반납하러 한번 오세요. 제 카페 많이 변했어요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주호 씨, 저희 카페 메뉴도 싹 리뉴얼되고 인테리어도 새로 했어요. 주호 씨 마음에 쏙 드실 거예요.
저 사장님, 제가 사장님 카페 떠난 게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잖아요.
그럼 뭔데요?
맨날 술 먹고 오픈 시간 안 지키시고 허구한 날 갑작스럽게 개인 사정으로 휴무하시고.
그것도 다 고칠게요. 이제 주호 씨 실망시킬 일 없을 거예요.
사장님, 그럼 제가 시키던 커피 메뉴 기억하세요?
아이스 아메리카노잖아요.
아이스 아메리카노. 얼음은 여덟 알에서 열 알. 원두는 산미가 없고 고소하고 nutty하고 바디감이 있는 묵직한 원두로. 마지막으로 샷 추가.
아니, 그렇게 긴 걸 어떻게 외워요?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기도 하고.
단골 레시피는요, 머리에서 외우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기억하는 거예요.
이게 제가 사장님 카페를 안 가고 이 카페에 오는 이유입니다.